자, 필수예제 4번. 자, 필수예제 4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남자가 4명이 있고, 자, 여자가 5명이 있는데, 총 9명이지? 총 9명을 자, 일렬로 세울 때 1번 문제가 뭐냐면, 자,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야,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웃한다는 건 얘기했었지. 이웃한다는 건 다 어떻게 있는 거야? 이렇게 붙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웃하지 않도록은 뭐야? 다. 그치? 다 떨어져서 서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야, 요거 이웃하지 않도록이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오거든? 이거 굉장히 중요해. 자, 너희들 이웃하지 않도록은 무조건 이렇게 풀어. 봐봐. 첫 번째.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 누구끼리는 이웃해도 돼? 여자. 여자는 아무 조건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자부터 배열하는 거야. 자, 여자부터 배열한다. 그럼 여자부터 배열하는 거는 일단 여자가 몇 명이야? 5명. 그럼 5명을 일렬로 이렇게 나열한 가지수가 5P5잖아. 그럼 쉽게 그냥 뭐라고 얘기하면 돼? 5 팩토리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자부터 일렬로 쭉 배열하는 게 120가지야. 5 factorial 120이다. 내가 factorial 너희들 써줬지? 3 factorial이 1, 2, 3이니까 6이고 4 factorial이 1, 2, 3, 4니까 24고 5 factorial이 1, 2, 3, 4, 5, 5여서 120. 내가 6 factorial까지는 그냥 외우고 다니면 편하다고 그랬지, 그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야, 얘들아, 이거 잘 들어야 돼. 자, 여자가 이렇게 5명이 있어. 여자 5명이 이렇게 일렬로 배열했다. 하나, 둘, 셋, 넷, 5명. 야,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 자리를 파악하는 거야. 자, 여기가 1번 자리. 자, 여기가 2번 자리. 자, 여기가 3번 자리. 자, 여기가 4번 자리. 자, 여기가 5번 자리. 자, 여기가 6번 자리야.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자, 이웃하지 않는 자리를 파악한 다음에 남자들을 이제 나열한다 이거지. 뭐 배열보단 나열이 낫겠다. 그죠? 야, 그러면 이제 남자들을 이웃하지 않는 자리를 파악해서 남자들 이제 배열. 자, 이웃하지 않는 자리가 지금 총 몇 자리야? 6자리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남자가 4명 있잖아. 응? 자, 그러니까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여자 배열하는 120에다가 자, 첫 번째 남자가 앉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6가지죠. 자, 그럼 첫 번째 남자가 여기 앉았어, 1번에. 그럼 두 번째 남자가 앉을 수 있는 거 몇 가지? 5가지지? 여기 앉았어, 두 번째 남자가. 그럼 세 번째 남자가 앉을 수 있는 거 몇 가지? 4가지. 그럼 C가 뭐 C라고 쳐. 자, 마지막 남자가 앉을 수 있는 거 몇 가지? 3가지. 그럼 이거를 기호적으로 쓰면 뭐라고 쓰겠니? 6, 5, 4, 3이잖아. 이걸 기호로 쓰면 6P4가 되는 거야. 근데 기호를 몰라도 돼. 굳이 너희들 6P4라는 걸 알 필요가 있어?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이웃하지 않는 자리를 파악한 다음에 뭐 한다? 남자 4명을 여기에다가 집어넣는다 이거야. 나열한다 이거지. 그러면 6, 5, 4, 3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거 숫자가 좀 많이 크겠죠? 어? 야, 120 곱하기. 야, 6, 5 얼마야? 30에. 4, 3, 10이야? 응. 야, 얘랑 얘 곱하면 144거든? 거기에 동그라미 하나 있는 거야? 그럼 동그라미 두 개에 3, 4, 12. 아, 3, 4, 10인데? 그 다음 3, 4, 12니까 3. 4. 맞지? 43,200. 야, 얘들아, 이해 가? 어? 자, 가끔 있잖아. 여기에서 있잖아. 여사건 쓰는 애들이 있거든? 잘못된 풀이. 여사건 풀이가 뭐냐면, 지금 전체 몇 명이지? 9명이지. 9명을 쭉 일렬 배열해. 그게 9 factorial 되거든? 9 factorial. 9명을 쭉 일렬 배열한 거에서 선생님, 남자끼리 이웃한 걸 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체에서 전체 쭉 일렬 배열한 거에서 남자끼리 이웃한 걸 빼면 그러면 이렇게 풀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잘못됐어요. 이게 왜 잘못됐지? 얘들아? 우리 이웃한 경우는 뭐야? 남자 4명이 어떻게 다니는 거야? 똘똘. 똘똘. 뭉쳐 다니는 거지. 그러니까 남자 4명이 한 명처럼 뭉쳐 다닌다고. 이 경우를 빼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틀린데 왜 틀리냐면 남자 4명이 똘똘 뭉쳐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도 있어요, 얘들아? 남자 3명이 뭉쳐 있고 남자 1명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지. 그리고 남자 또 몇 명이? 남자 2명 2명이 이렇게 뭉쳐 있을 수도 있잖아. 뭔 말인지 이해 가냐? 그리고 남자 2명이 뭉쳐 있고 남자 1명 1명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고. 이 경우를 다 빼줘야 된다고. 반대 사건을 풀려면. 그래서 이웃한 경우를 빼서는 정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럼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라고 나오면 무조건 1, 2번으로 푸는 거야. 얘들아 이거 뭔 말인지 이해가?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면 야 말로 해봐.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아. 그럼 뭐부터 배열? 그치, 여자부터 배열. 그 다음 이웃하지 않는 자리 파악해서 남자를 집어 넣는 거야. 이 방법밖에 못 풀어. 학생들이 맨날 물어봐 나한테. 질문 제일 많이 나와 얘가. 이웃하지 않도록 못 세. 지금 들을 때 너희들 이해 가지? 100% 나중에 질문하면 남자 여자로 안 나와 시험 문제가. 뭐 알파벳으로 나오고 막 이래. 선생님 못하겠어요. 모음이 이웃하지 않도록. 그럼 야 그럼 연습해. 모음이 이웃하지 않도록. 그럼 누구부터 배열이야? 그치. 그게 자동으로 나오는 거지. 어? 홀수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그럼 뭐가 나와야 돼? 짝수부터 배열. 알아들어? 어? 맨날 남자 여자만 그거 하지 말고. 응? 응. 알겠어요? 알겠지 얘들아? 응. 자, 그 다음 2번 할 거야. 2번. 자, 2번은 쉬워요. 자, 2번은 남녀가 뭐 하도록이야? 남녀가 어떻게? 교대로. 자, 지금은 남자 여자가 있는데 누가 더 많지 인원이?
여자가 많죠? 그러면 여자부터 나와야 돼. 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로 끝나야 되는 거지. 응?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여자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자가 인원수가 더 뭐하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그러면 여자들 자리 결정돼 있고 남자들 자리 결정돼 있잖아. 그지? 자, 여자부터 나열해보자. 여자부터 나열. 야, 여자부터 나열하는 거 몇 factorial이야, 그냥? 이 5명, 이 5개 자리에 쭉 배열하면 돼, 나열하면 되니까 몇 factorial? 5 factorial이지, 그지? 얘들아, 그리고 남자 4명도 여기 남자 4명 자리에 쭉 뭐 하면 돼? 배열하면 되니까 몇 factorial? 4 factorial. 야, 5 factorial 얼마라고? 120. 4 factorial 얼마라고? 24. 자, 그러면 24 곱하기 120이니까, 야, 24 곱하기 10이 얼마야, 이거? 4, 2, 8, 4, 2, 4. 288이야? 288에 동그라미 하나 있으니까 2880. 오케이? 응.